자, 하늘. 어, where를 썼네. 그럼 얘 관계 부사잖아. 밑에 한번 적어놨는데 관계부사 when, where, why, how. 이거 나오면 어떤 문장? 완벽. 완벽인 건 일형식부터 오형식이거나 수동태. 자, 계절이 pass는 지나가다. 뒤에 을를이 필요하지 않은 일형식 동사죠? 완벽한 거죠. 오케이. 음. 하늘. 계절이 지나가고 있는. 빠르게 서둘러서. 이해됐죠? 다르게 쓰면 이렇게 써도 돼요. 음, in which 뭐 이렇게 써도 되기는 합니다. 전치사 관계대명사도 완벽한 문장이니까. 이해됐지? 오케이. Which만 쓰면 틀리겠죠? 이해돼? 오케이. 자, 가을이 채운다. The air. The air는 그냥 하늘이라고 할게요. 하늘을 채운다. 내가 서 있다. Ready. 준비된 상태로. Without a worry. 걱정 없이. Count는 뭐뭐 하기 위해서, 세기 위해서 모든 별들을. 됐나? 오케이. 이거는 문장으로 내가 만든 거고 밑에는 이제 시의 부분입니다. 시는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ready, 준비가 되어 있다. 준비가 된 상태로 내가 서 있다. 걱정 없이. 세기 위해서 모든 별들을 거기에 있는. 얘를 본래 문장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이해되지? 오케이. 자, 별을 센다 그랬는데 기억. 저 별은 기억. <laughs> 또 다른 저 별은 사랑. 또 다른 저 별은 loneliness, 외로움. 요 단어 잘 봐주시고 또 다른 저 별은 longing, 갈망이란 뜻입니다. 갈망. 또 다른 저 별은 시. 그리고 어머니, 어머니, 또 다른 별. 별이 셀 수 없으니까 뭐는 못 나와. The other라는 표현은 절대 못 나오겠죠? 그지? 셀 수 없이 많은 거니까. The other는 항상 물건을 셀 때 마지막에 있는 물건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the other 절대 안 됩니다. 여기도 the other 쓰면 안 돼요. Another 써야 돼요. 점점점점 계속 나오는 겁니다. 별. 너 have you read, 읽어봤냐? Read 이러한 라인들을 before, 이전에. Ago 쓰지 마세요. 앞에 현재 완료 썼습니다.
이러한 시를, 시의 문구들을, 이러한 시 문구들이 이다, 부분이다. Poem, 시란 뜻이죠. 얘도 시고 요 위에 poetry도 시예요. 알겠죠? 오케이. 정확하게 poem은 시, poetry는 시집 이 정도 되는 건데 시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시? Counting Stars, 세는 거 별, 밤에. 이거 우리말로 뭐지? 별 세는 밤인가? 맞나? 오케이. 누구에 의해서 쓰여진? 윤동주. 여기에 written 정도가 생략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해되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시가 was written, 쓰여졌습니다. 오래 전에. 여기는 ago 썼잖아. 그래서 여기에 과거형 쓴 거예요. 과거형 수동태. Ago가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Had 가 아니라 has been written 이렇게는 못 써요. Ago 때문에. 얘는 명확한 과거를 얘기하는 거잖아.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나 자, 앞에는 지금 이렇게 과거형의 수동태로 써놨는데 과거형으로 뒤에 가서 보니까 여기 현재형이네. 그리고 또 능동이네. 해석을 해봐. 주어 이가 써서 이 시가 쓰여진 거지? 그 시가 그리고 남아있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능동이 맞습니다. 조심하세요. 현재형에. 남아있다. 하나로. 한국의 favorite, 즉 가장 유명한 시 중에 하나로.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윤동주가 태어났다는 수동태 천구백십칠 년 연변 가까이에, 중국에 연변 가까이네. 자, as a young boy, 어린 소년으로서가 아니라 어렸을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인데 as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렸을 때 그가 좋아했다. 스포츠 좋아했네. 시랑 상관이 없는데? 어렸을 때는 시랑 상관이 없네. 또 축구 플레이어였대. 그의 학교에. 전혀 시랑 상관이 없네요. 축구 좋아했네요. 스포츠 좋아하고. 그가 또한 좋아했는데 sew는 이게 뜨개질하답니다. 바느질하다. 음.
바느질하는 걸 좋아했는데 so that 구문이네. 너무 많이 좋아해서 부사인 much가 필요해. 동사 꾸며주니까 이 뜨개질하는 게 너무, 그러니까 바느질하는 게 너무 좋아서 so that 구문 너무 뭐해서 뭐하다? 그가 바느질 했는데 숫자를, 아, 유니폼 위에다가 친구들 유니폼 위에다가 숫자를 갖다가 뜨개질 해준 거네요. 바느질 해준 거네. 됐나? 자, 그러나 이때 강조 구문이다. 왜냐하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잖아. most는 부사죠. 여기선 가장이죠. 여기 the 붙이지 마세요. 왜냐하면 the를 붙이려면 최상급에 the를 붙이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 돼요. 지금 명사가 안 보이니까. 그럼 얘 목적어를 강조한 거네. 그럼 또 사물이네. literature는 문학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물에서 which로 바꿨을 수 있는 거예요. 목적격으로. 자, 그러나 문학을 그가 좋아했습니다. 가장. The most 아니에요. 그냥 most입니다. 명사 없기 때문에 the 붙이지 말라 그랬고. 자, 초등학교 때 얘가 썼는데 윤동주가 많은 시를 썼대요. 초등학교 때부터 시를 썼구나. 또 윤동주가 심지어 만들었대. literary, 문학이란 뜻입니다. 문학의. 아까 literature는 뜻이 뭐였고 얘는 문학입니다. 스펠링 조심하세요. 그리고 literate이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 조심해. 스펠링 헷갈리면 안 된다. 얘는 읽고 쓸 줄 아는 이란 뜻입니다. 알겠죠? 자, 그가 문학 매거진을 음, 만들었대. 사촌 누구랑? 송몽규랑. 이름이 몽규네. 몽규. 송몽규랑. 음. 중학교 때 그가 한 번은 borrow 빌렸대. poetry 시집을. 또 쓰여진이 된 거죠. 누구의 쓰여진? 유명한 시인. poet은 시인. 그 당시에 동격이구나. 바로 백석이란 사람이네. 여기에 이거 생략됐다고 해도 돼. Who 그 다음에 is 이렇게. was 그 당시에 유명한 건 사실이니까 is가 좀 더 맞겠죠. was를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알겠죠? 사실이니까 is라고 할게요. 그리고 뭐 했냐 하면 카피했대. 그럼 병렬이 뭐야? 여기랑 걸린 거지? 맞아요. 과거, 과거. 뭐를 전체 책을 아, 그때는 복사기가 없었을 테니까 손으로. 알겠죠? With hand 아닙니다. 손으로 할 때.
손을 가지고 썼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손으로. 알겠죠? 오케이. 자, 그가 정말로 갖길 원했어. 자신의 카피본을. 이런 rare한 시집. 이해됐죠? 백석의 시집을 갖다가 갖고 싶어서 베낀 겁니다. 자, 부모님이 원했어. want는 오형식 동사. 그가 되기를, 의사가 되기를 바랬지만 동주가 choose는 이 choose 오가 두 개죠. 현재형은 얘 과거형이죠. 그리고 choose는 뒤에 누구 써? to 씁니다. ing 쓰면 안 돼. 공부하기로 선택했다. literature 문학을. 대학에서. 서울에 있는 대학이네. literacy란 단어도 있는데 얘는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명사입니다. 단어 좀 조심하세요. 알겠죠? 오케이. 요거 literacy 이런 거 나중에 그거 나올 수 있어. 단어 그 설명하는 거 있잖아. 영문으로. 단어 뜻 있는 거. 알겠죠? 알아두세요. 그의 대학 시절 동안 특정 기간이죠. 대학이니까. 윤동주가 hang out with, 즉 hang의 과거는 hung을 쓴 건데 어울리다야. 다른 젊은 시인들과 어울렸고 그리고 썼대. Poetry, 시를 썼대. 자, 시를 보니까 사물처럼 보이지만 뒤에 잘 봐. 색깔 좀 바꿔볼게. 지금 시가 사물처럼 보이지만 잘 뒤에 보면 he가 주어고 express가 동사고 feeling이 목적어잖아. 그거 어떻게 돼 있어? 완벽하게 돼 있지. 잘해. Which 아니야. 알겠죠? 오케이. 그 시에서 다르게 쓰면 이렇게 써도 돼. In which 요거 맞습니다. 그 시에서 그가 표현했다 느낌을. 어떤 느낌? 그의 hometown. 그리고 얘는 lost는 피피형입니다. 상실된 나라. 일제강점기였으니까. 알겠죠? 그죠? 상실된 나라. Lost도 잘 하셔야 돼. 자, to celebrate 축하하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서로 쓴 거네. 부사적 용법이네요. 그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윤동주가 출판하기를 바랬대. Wish 다음 to를 쓰죠. 열아홉 개. 그의 시 중에 시를 다 한 게 아니라 열아홉 개 정도를 출판하려고 한 거야. Under the title. 제목하에. 어떤 제목? Heaven, Wind, Star and Poetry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서. 제목이 네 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하나의 제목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제목 이름이에요.
그가 만들었어. 세 개의 카피본을 만들었어. 그 시집 손으로 세 개를 다 쓴 거죠. 오케이. 자, 지금 세 개 나왔으니까 대충 알 것 같은데 one, 그 다음 하나는 another, 마지막은 뭐라 그래야 돼? The other 이렇게 표현해야 되잖아. 물건 세 개 있을 때. 맞아? 아는 거야. 집중해. 책 하나가 was given. 책이 뭐 줄 순 없잖아. 주어져졌다. 사형식이어서 뒤에 to 나온 거지. 그의 가까운 친구인 정 뭐야 이거? 병욱? 정병욱이한테. 자, 그리고 또 다른 하나가 another 나오죠. One another. Was presented 주어졌다. 제출됐다. 또 사형식일 테니까 또 to를 쓴 거지. 누구한테 주어졌느냐? 그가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한테. 자, 그리고 the last one 다르게 쓰면 the other가 돼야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책이 유지가 됐다, 보관되었다니까 수동이에요. 또 여전히 앞에도 계속 수동태잖아. 자기 자신을 위해. 여기다 to 쓰지 마시고 앞에는 다 사형식이어서 to를 썼지만 얘는 사형식이 아니죠. 이해됐지? 오케이. 자, 그러나 그의 교수가 조언을 했습니다. 어떤 조언이? Against 반대하는, 그의 계획에 반대하는. 앞에서 가장 좋아하는 교수한테 일단은 세 권을 준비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교수한테 썼는데 그 교수님께서 반대를, 야, 출판하지 마라. 위험하다 이거지. 뭐 때문에? 그 교수가 생각해서 that이 생략된 거네. Japanese government가 일본 정부가 허락하지 않을 거야. 그 출판을. 이해되죠? 동주가 follow 따랐습니다. 조언을 따랐네. Advice를 명사죠. 자, 그리고 포기했습니다. 그 아이디어는 시를 출판하는 거죠. 그 열아홉 개. 맞습니까? 자, 윤동주가 decide 다음엔 to를 쓰죠. 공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Further, 좀 더 스펠링 조심해. 여기 U입니다. Farther가 아니에요. Farther는 멀리란 뜻이잖아. 나라에서 어떤 나라인데 그의 아빠가 공부했던 나라. 자, 공부하기로 결정한 건 과거. 그 아빠가 공부한 건 대과거부터 시작해서 과거까지니까 이렇게 과거 완료 써야겠죠? 맞아? 그리고 요 where 앞에서 말했지만 in which 이렇게 바꿔서도 되겠지. 앞에 country니까. 이해되지? So 그래서 천구백사십이 년에 동주하고 그의 사촌이 공부하기 시작했대. 그 아빠가 공부했던 요 나라는 결국 일본이네요. 맞습니까? 이거 한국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칠월 십 일 그 다음 해. 그럼 언제야? 천구백사십삼 년이네. 조심하세요. 다음이니까. 그의 사촌이 사촌이랑 같이 갔는데 체포를 당하네. 수동태입니다. Arrest 체포하다. 일본 경찰에 의해서. 뭐에 대해서? Take part in이 참가하다. 그럼 같은 게 뭐예요? 요거 participate랑 같겠죠? 참가한 것에 대해서. 어디에? Independence입니다. 독립이죠. In이 붙어야 돼요. 독립운동에 참가한 것에 대해서. 맞아? 오케이. 사 일 지나고 나서 어머, 동주도 또 체포가 되네요. 같은 charge, charge가 여기서는 뭐 비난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같은 이유로, 알겠지, 그지? 같은 이유, 같은 형벌로, 이렇게 형벌을 좀 같은 이유로. 자, 천구백사십오 년 몇 년 지난 거야? 아까 몇 년이었냐? 사십삼 년? 한 이 년 정도 지났네. 동주하고 사 죽네. 그죠? 같은 해에 죽네. 동주와 사촌이 죽습니다. 감옥에서. 가혹한 treatment. 가혹한 대우, 가혹한 처벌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지? 누구에 의한? 경찰에 의한, 경찰에 의해서 행해진. 여기 생략된 건 done 정도가 되겠네. 이해돼? 오케이. done, 행해진. 자, 그 다음 거 좀 잘 봐봐. 엄청 중요한데, 또 이때 강조 구문이거든. 여기 이렇게. 잘 보면, a few months later 잘 생각해봐. 이거 시간이지. 그 when으로 바꿨으면 뒤에 완벽하게 나오면 되지. 시간을 강조한 거야. 한국이 achieve 얻었다 독립을 일본으로부터. 맞아? 오케이. 자, 요거를 조금 바꿔봤어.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이게 학교에서 주관식 나온다나? 안 나와? 그럼 바꿔서 쓰면 수동태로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이 성취되었다 한국에 의해. 이렇게 바꿔서도 같은 말이지? 맞아요? 오케이. 자, 천구백사십팔 년 얘 뭐야? 정병욱. 어, 이 정병욱 누구였지? 정병욱 아까 있었는데 누구였지?
시집 선물해준.
시, 시, 시집선.
친구였나? 정병욱이 누구였냐? 아니, 학교에서 수업 받았으면 알 거 아니야. 순간 까먹었는데. 병욱이 형! 병욱이 형 어딨어? 병욱이 형! 어, 친구지, 친구. 병욱이 형. 알겠지, 그지? 졸지 마. 마지막 시험인데 백 점 맞아야지. 이 병욱이 형, 병욱이 형이란다. <laughs> 병욱이 친구가 brought, 가져왔대. 이거 사형식 동사잖아. 동주의 시들을 어디로? 그 시인, 그 시인은 동주잖아. 동주의 brother니까 동생한테 갖고 온 거네. 그리고 그 동생하고 같이 얘네 둘이서, 아니네. 요 시들이 마침내 출판이 된 거니까. 알겠죠, 그죠? 물론 이렇게 쓸 수도 있지. 그들이 어떻게 써도 돼? Finally publish, 출판했다, them 이렇게 써도 되죠. 이 them은 누가 되는 거고 시가 되겠죠? 시들 맞습니까? 약간 변형 넣어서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뒤에 게 목적어인데 무조건 수동태로 암기해서 쓰지 마시고 them 쓸 때는 이렇게 써야 되잖아. 능동으로, 과거형으로. 됐나? 음. 그 책이 주어졌습니다. 제목을 받았네. 사형식이구나. 이거 직목이네. 여기다 또 to 집어넣지 말고 바보 된다 그러면 에게가 아니잖아 지금. 맞아? 오케이. 만약에 이걸 to를 집어넣고 싶으면 어떻게 쓰면 돼? The title을 주어, the title을 주어로 쓰면 되잖아. Title이 was given, 주어졌다. 누구한테? 책에게. 그럼 to the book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변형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다음에 에게가 나오는 거잖아. 맞아? 오케이. 어떤 제목이냐? 목적격인가 봐요. 생략한 거 보니까. 그 시인 동주가 생각해 놓은 오래전에. 그것도 잘해야겠네. 책의 제목이 딱 정해진 거는 저 책을 책의 제목이 정해진 거는 과거지만 동주가 생각한 건 과거 완료지. 대과거부터 시작해서 과거까지 아주 옛날에 생각해 놓은 거잖아. 그래서 반드시 had thought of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of가 빠지면 안 돼. 왜? 목적격이라며. 그럼 전치사의 명사가 없어야 될 거 아니야. had thought 이렇게만 딱 쓰면 틀린다. of 꼭 써줘야 돼. 알겠죠? 뭐뭐에 관해서 생각한 거잖아. 이 타이틀에 관해서 생각한 거잖아. 알겠지? 오케이.
그의 poem 시들이 사랑을 받습니다. 현재로 썼네. 사실이겠죠. 모든 나이대. 그리고 그러므로 이런 시들이 shine은 일형식 동사. 일형식 동사면 누구 쓰는 거지? 이거 색깔을. 일형식 동사 다음에는 누구 써라? 부사 써라. 여기도 써있지만 이형식 동사, 감각동사가 나오면 뭘 써라? 형용사 써라. ly가 붙어야 된다고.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별처럼 빛나고 있다. 가을 밤하늘에. 가을 밤하늘에 별이 유독 잘 보이잖아요. 하늘이 맑고 푸르러서.